지금 현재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폭락하고 있는 상황 안에서 외국인들은 한국의 어떤 주식을 오히려 사들이고 있는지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시면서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찬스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어, 최근에 이제 미증시를 비롯해서 한국 증시 역시도 외국인들의 이제 투자 자금이 이탈되면서 계속해서 시장이 크게 압박을 받고 있다라는 점, 어, 뭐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사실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고 있는 와중에도 우리가 향후에 이제 시장이 회복됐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시장이 전체적으로 이제 무너질 때 이 무너진다라는 것보다 더 무서운 사실은 무너졌다가 올라올 수 없다라는 사실이 훨씬 더 저는 공포스럽다고 생각됩니다. 보통 이 폭락장의 가장 이제 뼈아픈 점은 폭락장에 오고 나서 사실 이 격차가 훨씬 더 크게 벌어진다라는 점이 저는 무서운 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실 이제 폭락이 될 때는 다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큰 격차가 이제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반등하는 시점에 어떤 주식들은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높게 올라가는 반면 어떤 주식들은 바닥에서 고점 대비해서 무너진 상태를 회복하지 못하고 계속 머물러 있는 주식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향후에 좀 전망이 있는 주식들은 오히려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고 있을 때 외국인들이 많이 사들이고 있고, 이런 주식들은 또 시장이 회복될 때 본격적으로 어 그리고 먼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주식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들 오늘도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면서 어, 어떤 주식은 한번 이제 또 매수를 고려해 봄직하기도 한 좋은 주식은 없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럼 화면 통해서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외국인 순매매 상위입니다. 코스피랑 이제 코스닥을 오늘은 따로 어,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고요. 어, 일단 이제 사월 사일 그리고 사월 삼일 기준으로 어, 금액 기준으로 어떤 종목들 그리고 뭐, 어, 이 거래량도 거래량이지만 금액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 순매수 상위 종목들이 사월 삼일자랑 사월 사일자를 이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로 넘기면 뭐 그 이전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네, 같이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 사월 사일이랑 사월 삼일을 이제 놓고 봤을 때 뭐 중복되는 종목은 없는지, 그리고 최근에 어떤 주식들을 좀 많이 삼, 사들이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은 이 크래프톤이 매수세가 상당히 좀 크게 들어왔다라는 점, 이러한 점을 좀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고요. 금액 기준으로도 뛰어나지만 어, 추후에 움직임이 좀 어떻게 나올지 좀 주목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게임주들을 이제 볼 때 제가 항상 어, 게임주들 안에서는 크래프톤이 일 등이다 라고 이제 제가 top pick주로 꼽아왔던 주식이죠.
최근에 이제 주가 방어도 나름 잘해주고 있고 오히려 증시가 무너지고 있는 와중에 어, 되려 주가를 밀어올리고 있는 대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도대체 크래프톤이 왜 이렇게 강세를 띠는가? 뭐 사실 두 가지 이유로 들 수 있겠는데요. 일단 이제 게임이라는 카테고리 자체가 지금 시장을 크게 짓누르고 있는 관세라는 카테고리에서 비교적 자유롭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겠느냐마는 비교적 자유롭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게임 관련된 종목들이 어, 관세에서 그래도 덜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에이아이 관련된 섹터가 성장을 하게 되면서 어, 이익을, 그리고 반사이익이라고 하긴 그렇고 좀 더불어서 같이 이제 이익을 볼 수 있을 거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가 성장을 하게 되면 지금 그래픽카드의 이제 성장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뭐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사실이, 사실 이번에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으로 주가가 가장 많이 올라간 주식이 뭐냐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뭐 미국에서는 대표적으로 꼽아볼 만한 게 엔비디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엔비디아가 원래 주력으로 뭘 하는 회사입니까? 그쵸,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그래픽카드라는 게 이제 게임 산업에 있어서 사양을 올리는데, 또 고퀄리티의 게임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사양 게임을 돌리기 위해서는 그래픽카드를 좋은 걸 써야 된다라는 거를 뭐 컴퓨터 좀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알고 계세요. 어, 이렇듯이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를 구축하기 위해서 하드웨어에서 가장 또 중요하게 평가받고 있는 게 그래픽카드라든지 그리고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하드웨어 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뭐 그래픽카드보다는 아무래도 에이치비엠, 메모리 쪽에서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어, 이 에이아이가 성장하면서 하드웨어 쪽에서 우리나라는 에이치비엠 쪽에 강세를 드러내고 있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많이 좀 두각을 드러냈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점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넘어가는 단계로 볼 수 있는데, 에이아이가 성장하게 되면 소프트웨어 쪽으로 이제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뭐 플랫폼이라든지 게임주 이런 것들이 움직일 수 있겠다는 거예요. 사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서 어떻게 플랫폼이나 게임주가 두각을 드러낼 수 있겠느냐 뭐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제가 항상 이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나라가 잘하는 걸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물론 에이아이에 있어서 소프트웨어는 더 이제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고 더 중요한 소프트웨어들이 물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쪽에서 강세를 드러내고 있지 않다라는 점이에요. 이 국제적으로 봤을 때 경쟁력이 비교적 떨어집니다. 근데 에이아이가 이제 산업이 개화기를 맞이하게 되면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 중에 플랫폼이라든지 게임주도 대표적으로 수혜를 받는 업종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산업 자체가 커진다라는 거죠, capa가. 근데 이제 거기에서 우리나라는 플랫폼이나 게임이 강세를 이 보여주고 있는 국가이다 보니 거기에 관련된 플랫폼이나 게임주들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점이 어 저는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안에서 게임주는 크래프톤이 지금 게임 산업을 거의 이끌어 나가고 있다시피 하고, 어 그리고 이제 게임의 트렌드 자체도 사실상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결제, 결제를 유도하는, 좀 사행성을 유도하는 그런 이제 매매 전략도 중요하지만, 음 뭐 마케팅 전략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하게 이제 평가받고 있는 게 앞으로는 게임의 질이라든지 퀄리티가 얼마나 올라가느냐를 많이 판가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게임 산업이 성장할 걸로 기대되는 만큼 어, 사행성을 이제 노린다기보다는 게임의 퀄리티가 중요하게 되죠. 크래프톤이 사실 배틀그라운드라는 퀄리티 좋은 게임을 만들어내서 그걸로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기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사양이 높은 게임이기도 하고요. 이런 고사양의 게임들을 앞으로도 양질의 어, 퀄리티로 좀 뽑아낼 수 있을 만한 기업이라는, 어찌 보면 좀 메리트를 가져가 볼 수 있는 기업으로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눈여겨볼 만한 점이 음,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멀티 스튜디오 체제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게임 산업이라는 게 하나가 이제 잘 되면 대박이 터지지만 천문학적인 돈을 투입하기 때문에 그게 망해버리게 되면 기업까지 휘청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엔터 산업이랑 좀 유사한 면을 띠기도 하는데 잘 되면 대박인데 안 되면은 정말 크게 삐끗하는 게 게임 산업이에요. 근데 크래프톤은 이미 배틀그라운드라는 어, 하나 대박친 그 게임이 이미 존재하고요. 이걸 기반으로 해서 여러 개의 이제 스튜디오에다 투자를 같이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 뭐 하나만 걸려라 해요. 하나 대박 터지면 그때는 그냥 다 회수하는 겁니다. 실패했던 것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를 잘 분산하고 있는 기업이라는 평가도 저는 내리고 있는 단계예요. 그래서 다른 게임 기업들과 크래프톤은 어, 이 게임의 고질적인 그 리스크를 잘 분산하고 있다라고 저는 평가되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해 보면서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양식품인데, 사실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우려가 되는 사실이 뭐냐면 음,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뭐 K푸드 물론 이제 유명하고 불닭볶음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이 계속 주목을 받고 있는 건 맞는데 기술적으로 매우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이라서 과연 이걸 신규 진입으로 이제 들어간다라는 게 어, 얼마나 이제 우리가 리스크를 테, taking하는 거 대비해 가지고 얼마나 이득을 가져올 수 있을까, 기대 수익률이 될까를 생각해 보면 많이 좀 불안한 자리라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어, 특히 지금같이 시장이 뭐 어려운 장으로 이제 흘러나가고 있고 막 지수가 급락하고 있는 단계에서는 더더욱이 리스크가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삼양식품은 조금 조심해서 바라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 두산에너빌리티랑 이제 네이버가 있는데, 뭐 네이버는 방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죠. 에이아이 산업이 이제 뜨게 되면 한국에서 소프트웨어 쪽으로 에이아이발 수혜를 받는 어, 업종은 대표적으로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더 본다면 게임 정도예요. 그래서 이제 플랫폼 쪽에 네이버나 카카오가 대표고, 그 다음에 뭐 게임에서는 크래프톤이 저는 대표격이라고 봅니다. 물론 뭐 게임에서도 더블유게임즈라든지 시프트업이라든지 뭐 나름 이제 제가 또 따로 괜찮게 보는 종목들도 있긴 하지만 뭐 다 저마다 이제 좀 장단점이 극명하기도 하고요.
어, 특징이 좀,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두드러져 있습니다. 근데 이 밸런스를 잘 잡고 퀄리티라든지 무게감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좋은 대장주로 평가해 볼 수 있을 만한 게 저는 크래프톤, 그리고 플랫폼에선 네이버 카카오라고 생각해요. 특히 플랫폼 안에서는 이제 네이버가 조금 더 저는 대장주 성격을 띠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최근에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탄핵 관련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음, 최근 정부에서 이제 카카오가 많이 압박을 받았다라는 평가가 나오다 보니 어, 이제 좀 카카오가 날개를 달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시장에서 좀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카카오도 좋게 보지만 카카오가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네이버가 조금 더 저는 어, 주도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잘 참고해 보시면서 플랫폼 관련된 종목들도 어, 수급이 좀 들어올 수 있겠다라는 거 참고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원전 관련된 종목이죠. 지금 최근에 뭐 유가가 폭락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마 트럼프는 관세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에너지 공급을 늘리려고 하는, 에너지 비용을 낮추고 물가를 다운시키려고 하는 목적성을 계속 가져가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업들의 비용을 줄여주는, 어, 그러면서 이제 기업들의 수익성을 올려주는 그런 전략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지금 관세 때문에 글로벌 증시가 크게 충격받고 있고 경기도 휘청거릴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단계인데, 여기서 뭐 그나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거는 유가가 폭락했다라는 겁니다. 유가가 폭락했다라는 건 결국 기업들이 어 뭐 제품을 제작하는 단계나 이런 쪽에 있어서 비용이 크게 줄어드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겠고요. 비용이 크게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수익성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이런 부분들이 관세를 어느 정도 상쇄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요가 죽을 것 같다라고 이제 예상이 되면서 유가가 폭락했는데, 심지어 여기서 이제 전력 같은 경우에도 원전을 통해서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에너지 비용을 크게 다운시키게 되면 비용은 더 줄어들게 되는 효과가 나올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유가는 이미 폭락했는데 원전을 통해서 에너지 비용 역시도 어 좀 급락을 시켜주는, 계속해서 이제 하향 평준화를 시켜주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유가가 폭락한 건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 나름 좀 바랬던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에너지 비용도 크게 낮추는 어, 이 원전 육성 정책을 좀 펼쳐가지고 어, 전반적으로 좀 물가를 낮추려고 의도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기업의 수익성을 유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지금 현재 트럼프가 펼치고 있는 에너지 정책이라는 것들이 결국 모두 이제 친환경 정책과 좀 결이 다르거든요. 어, 당선되자마자 바로 파리기후 협약을 탈퇴했잖아요. 사실 이제 친환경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원전 쪽도 많이 타격을 받았던 업종 중에 하나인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앞으로 계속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정권이 혹시 뭐 바뀌게 되면 과거에 이제 뭐 민주당 쪽에서 원전 탈원전을 또 했기 때문에 혹시 또 민주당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원전이 좀 위태로워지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물론 뭐 그럴 가능성도 있겠지만 지금 탈원전 일 호 국가로 평가받았던 뭐 유럽 국가들 같은 경우에도 모두 이제 다시 어, 탈원전 일 호 국가가 아니죠.
아, 맞죠. 탈원전 일 호 국가로 이제 평가받았던 그런 국가들이 다시 이제 원전을 사용하는 쪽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원전을 많이 또 강-, 탈원전을 강조하고 있을 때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탈원전을 하는 국가들이 꽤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상 뭐 탈원전을 하는 국가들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국제적인 흐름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쪽이 당선되더라도 제가 봤을 때 탈원전을 할 확률은 희박하지 않을까. 어, 물론 뭐 이걸 무조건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좀 예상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런 에너지 비용을 낮추는 유가를 낮춘다든지 어, 전력 비용을 낮춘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중요해지는데 지금 여기 이제 한국전력도 올라와 있어요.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좀 중요하게 보실 만한 포인트가 뭐냐면 최근 들어서 이제 외국인들 매수세가 정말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는 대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전력이 왜 이렇게 외국인들이 많이 사들이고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어, 충분히 이제 근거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공공요금을 인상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적자를 계속해서 안고 가고 있는 구조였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음, 이 공공요금을 계속해서 인상해 나가면서 적자폭이 이제 해소가 됐고요. 한전의 이제 대주주가 대한민국 정부가 굉장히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국 정부도 뭐 재정이 좀 빵꾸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걸 어딘가에서는 메꿔야 되거든요. 그걸 결국에 이제 한국전력의 배당에서 메꿀 가능성이 뭐 그게 다 메꿔지진 않겠지만 일정 정도 조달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공기업의 특성상 이거를 어 굉장히 주주 친화적으로 몰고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면은 사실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사기업들이랑은 조금 성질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는 배당 성향을 크게 가져가는, 이게 뭐 혁신을 가져오는 기업도 아니고 한국전력이 물론 혁신을 가져올 수 있지만 어 사실 다른 혁신 업종들에 비해서는 비교적 어 좀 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성향으로 좀 나아가지 않을까, 높이는 쪽으로. 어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주가를 밀어올리는 그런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꽤 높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익 구조 자체도 이제 정상화되면서 흑자 전환이 시작되고 있고 마진율도 올라가고 있고, 뭐 애초에 피이알, 피비알은 말도 안 되는 저평가였죠. 피이알이 한 한 배 정도 되고 피비알도 뭐 영 점 이 배인가요? 엄청 낮게 이제 형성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가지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현재 기술적으로도 그다지 많이 이제 고점으로 가고 있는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바닥에서 박스권을 계속 그려주고 있는 단계거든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 뭐 일봉이나 주봉으로 보시더라도 주가가 뭐, 뭐 월봉으로 잠깐 볼까요? 어, 계속 바닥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횡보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제 한 십 년치 차트를 보더라도 이 박스권 흐름을 이제는 좀 돌파해 줄 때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좀 예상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만년 적자를 이제 끊어낼 때가 왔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배당 성향도 올라가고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니까 주가를 밀어 올리는. 부동산에서도 이제 월세가 어, 전세가 올라가게 되면 매매가를 밀어 올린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결국 수익률이 매매 가격을 올린다는 거거든요. 이건 뭐 부동산에만 적용되는 얘기가 아니죠. 거의 대부분의 투자 시장에서 다 적용되는 말입니다. 수익률이 매매가를 밀어 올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국전력은 그런 이제 측면에서 봤을 때 좀 긍정적인 부분을 가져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특징적으로 볼 만한 게 사실 삼양식품이 워낙에 빅히트를 치면서 많이 올라갔는데 이제는 사실상 원래 라면 일 등주는 농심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삼양식품이 일 등이 됐고 농심이 이제 따라가는 입장이 됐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보게 되면 음, 삼양식품이 이제 신고가 랠리를 쓰면서 농심이 좀 뒤따라서 일정 정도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다, 이렇게 좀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금융주들이라든지 케이비금융이 제가 항상 금융주에서는 원픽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리온 같은 어, 이런 식품주들도 움직입니다. 근데 오리온은 뭐 삼양식품, 농심과 좀 결이 다르다라고도 좀 볼 수 있는 게 사실 이제 제약바이오 사업에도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고 있어서 좀 중복적인 그런 카테고리로 엮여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기 같은 어, 이런 제가 과거에 엠엘씨씨 관련주로 많이 강조드렸던 종목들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엠엘씨씨만 그 얘기가 나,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사실 이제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유리기판이라든지 뭐 세종공장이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삼성전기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많이 빠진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중에 어, 하드웨어 쪽에서 지금 혁신이 나온다라고 우리가 보통 평가를 할 때 어, 지금 이 기판 관련된 소재 쪽으로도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원래 반도체를 소부장으로 보통 나누는데 과거에는 소재나 부품 쪽이 훨씬 더 어, 수요가 집중되고 주가도 많이 올라갔죠. 장비가 외면받았습니다, 비교적. 근데 이제 최근 흐름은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 혁신 쪽으로 나가다 보니까 이 장비 쪽이 두각을 드러내고 소재 부품 쪽이 비교적 좀 소외를 많이 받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리기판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좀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어찌 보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대표격으로 어, 같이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에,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세종기, 세종 공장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측면들을 고려해 봤을 때 추후 이제 캐파 상승이 좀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요. 세종 사업장을 기반으로 해서 반도체 유리기판 시생산이 좀 기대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해 보시면서 유리기판 관련주로서도 좀 두각을 드러낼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이제 결국 미래로 갈수록 계속 전자화는 지속될 거기 때문에 엠엘씨씨 수요는 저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져요. 지금 주가가 좀 많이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보통 삼성전자 종목에 많이들 집중을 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삼성이라는, 그리고 뭐 전기, 전자, 반도체 이런 쪽을 눈여겨보시는 투자자분들이라면 오히려 저는 삼성전자보다 삼성전기를 눈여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과거에도 코로나 팬데믹이 왔을 때 혹은 그 전부터 삼성전자 볼 바에는 삼성전기를 보시는 게 더 좀 권장을 드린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저는 크게 의견이 달라지지 않았어요. 삼성전자보다는 저는 삼성전기를 조금 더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추후 성장성을 좀 따져봤을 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휴대폰 사업부라든지 그 다음에 뭐, 뭐 가전사업부라든지 이런 것들이 뭐 엄청난 혁신이 나오고 있다? 뭐 이렇게 평가하기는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건 근데 어느 정도 다들 공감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국 반도체를 보고 가는 거였는데 삼성전자는 반도체에 있어서 지금 어, 에스케이하이닉스에도 밀리고 있는 과정이고, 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삼성전기가 어, 훨씬 더 전기전자 쪽으로는 컴팩트하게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이전 사월 삼일을 기준으로 보게 되면 네이버뿐만 아니라 이때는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매수세가 잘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유한양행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움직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인버스 관련된 종목들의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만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왜냐면은 인버스 상품이 많이 올라오고 있다는 거는 지금 시장 자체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좀 각별히 주의하면서 보는 게 좋겠습니다. 당분간은 시장이 계속 하락하거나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삼성, 과거 삼성 엔지니어링이었던 삼성 이엔에이, 사실 앞으로 이제 플랜트 사업들이 굉장히 두각을 드러낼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저는 건설 관련된 종목들이나 플랜트 쪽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삼성 이엔에이가 앞으로 좀 두각을 드러낼 만한 인프라 정책이나 이제 에너지 어, 이런 산업들이 육성이 되게 되면 삼성 이엔에이가 굉장히 강세를 띌 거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뭐 에프엘엔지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엘엔지 운반선 관련해서 삼성중공업 같은 기업들이 두각을 많이 드러낼 거로 내다보고 있는 만큼 거기에 맞춰서 이제 삼성 이엔에이도 같은 삼성그룹 안에서 시너지를 좀 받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같은 조선주들도 수급이 여전히 좀 강하고 있, 강하게 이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제가 이제 한국전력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한국전력이랑 좀 비슷한 카테고리로 눈여겨볼 수 있을 만한 게 한국가스공사거든요. 이쪽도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한국가스공사보다는 차라리 이제 공기업 중에서 한국전력이랑 비슷하게 좀 보시려면, 비슷한 성질의 투자 관점으로 보실 거면 지역난방공사가 더 낫다고 봅니다. 왜냐면 지역난방공사도 결국 공공요금이 올라가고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면서 매매가를 들어올리는 걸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한국가스공사는 이게 조금 그 종목의 그 성질이 변질이 됐다라고 보는 게, 변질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이게 대왕고래 프로젝트 테마로 엮였던 종목이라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좀 무산되다시피 되면서 사실상 이 주가가 완전히 그냥 그 한국가스공사 딱 그 성질 특징으로만 어, 움직이고 있지는 않다라고 느껴지기도 해요. 그래서 테마가 좀 믹스가 된 느낌이죠. 그래서 사실 어, 저는 지역난방공사나 이제 특히 한국전력이 가장 대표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한국가스공사가 안 좋다라는 건 아닌데, 어, 한번 좀 그런 부분은 고려해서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더존비즈온 같은 기업들도 사실상 이제 휴, 추후에 어, 에이아이 관련된 플랫폼 종목으로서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이죠. 이런 점을 좀 고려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한한령이 해제될 걸로 기대되다 보니까 뭐 의료, 아니, 의료기기가 아니죠. 뷰티 디바이스에 해당되는 뷰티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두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한한령 해제가 되게 되면 게임 산업들도 많이 두각을 드러낼 걸로 기대되고 있죠. 그래서 뭐 크래프톤은 한한령 해제도 기대를 받지 않을까 이런 좀 예상이 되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뭐 한한령이 해제되게 되면 이런 식품주들도 좀 두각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농심, 뭐 오리온, 삼양식품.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한령이 해제되게 되면 가장 이제 수혜를 많이 받을 걸로 기대되고 있는 거는 역시 뷰티 쪽이죠. 왜냐면은 우리가 한한령이 시작됐을 때 가장 어, 타격을 많이 받은 업종들을 생각해보면 한한령 해제로서 두각을 드러낼 만한 업종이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가장 타격을 많이 받았던 게 화장품, 뷰티 쪽이었어요. 근데 최근 흐름은 좀 다르다고 느껴지는 게 그냥 단순히 뷰티나 화장품, 코스메틱 쪽만 두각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트렌드 자체가 어, 피부과 시술이라든지 뭐 보톡스라든지 그 다음에 뷰티 디바이스라든지 어, 의료가 접목된 의료 뷰티 쪽으로 수급이 많이 이동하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피알 같은 종목들도 뷰티 디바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어, 글로벌화에 성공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에이피알은 지금 그 화장품 브랜드랑 그 다음에 뷰티 디바이스 브랜드를 합쳐서 화장품을 바르고 에이피알 브랜드 뷰티 디바이스를 이렇게 침투시키는 어, 화장품이랑 같이 이제 어찌 보면 이거 끼워 팔기라고 하는 표현은 좀 너무 저렴한데 세트 상품으로 이제 좀 판매가 될 수 있게 도움을 받고 있는, 어찌 보면 시너지를 노리고 있는 그런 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력 인프라에 해당되는 이런 엘에스엘넷 같은 경우의 종목들도 지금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는 아, 향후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 받으면서 그리고 인프라 사업이 또 이제 확장되면서 경기 부양을 노릴 거기 때문에 그걸 이제 노리면서 또 수급도 들어오고 있는 게 아닌가 예상이 됩니다. 전력 인프라는 또 한 번 칠 가능성은 있다고 보는데 사실 그동안 너무 많이 올라가서 뭐 에이치디 현대일렉을 좀 생각해 봤을 때요. 과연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삼양식품과 좀 비슷한 결입니다. 어, 앞으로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과연 지금 투자하기에 굉장히 매력 있나라고 생각해보면 조금 의문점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해가지고 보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제가 오늘 이제 외국인 순매수 종목들 중에서 음, 최근에 시장이 크게 무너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 같이 한번 다뤄봤습니다. 어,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고 있을 때 외국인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 혹은 공격적으로 매수를 많이 사들이고 있는 섹터나 종목들은 우리가 각별히 주목해봐야 되는 종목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 싶고, 이런 종목들이 향후 시장이 반등했을 때 누구보다 먼저 그리고 강력하게 시세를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라고 봅니다. 아직까지는 한국은 기관보다는 외국인 수급이 시장을 주도해 나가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기관 수급도 물론 중요하지만 외국인 수급을 좀 중요하게 살펴보시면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해 나가시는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종목들을 좀 눈여겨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나가서 어, 지금의 이제 위기 폭락장을 이겨내고 기회로 잡아야 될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뭐 어제부터 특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사월 오일 어제 이미 저녁 일곱 시에 특강 일 강을 진행했고요. 어, 오늘 일요일 그리고 내일 월요일까지 총 삼 일 동안 저녁 일곱 시에 특강을 진행합니다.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다 말씀드리고요. 참여하는 방법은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방송 시작 삼십 분 전에 한 여섯 시 반 정도부터 방송 제가 오픈해서 링크를 올려드립니다. 온라인 방송으로 이제 강의가 진행되게 될 거고요. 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거기에 링크를 올려드리니까 텔레그램 방 꼭 미리 입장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어, 제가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를 남겨놓을 거예요. 거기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비밀번호나 뭐 개인정보 내야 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링크 클릭하고, 어, 텔레그램만 미리 다운받으셔가지고 어플, 어, 하단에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어, 채널 홈에 들어오시게 되면 더보기란에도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여기 통해서, 어, 입장해 주셔도 됩니다. 최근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에 힘입어서 어느덧 구독자 오만 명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요. 항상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시장을 앞으로도 꾸준히 그리고, 어, 담대하게 강인하게 이겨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자그마하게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판해주시는 댓글뿐만 아니라 응원 댓글 한 줄씩이라도 짧게 달아주시는 게 제가 영상 무료로 제공해드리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어, 조금만 시간 내셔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하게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위기를 같이 헤쳐나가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오늘 저녁 일곱 시 온라인 공개방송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주식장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회를 잡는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